됐다. 일단 순방했다. 구인수. 잠깐만, 씨발, 나 이거 템 주면 안 되는데? 나 연패 박을 건데? 아이, 빼버려. 아이, 채팅에서 구인수 갑주 덜덜이라고 써가지고. 아니, 전리품은 25%인데 씨발 2원 주고 나는 50%인데. 반군 빈집파괴. 그만. 마법주사에? 제발. 6! 5! 5! 2, 3, 4! 평균 이상이죠? 뭘까요?
세계 최고 명문 전투사관학교에서 날 받아줬잖아.
아이템 4개면 분명 좋아야 되는데, 씨, 검이 4개가 나와버리냐? 아이템 복사 4개면, 아, 중무무 징크스 줘야 되나? 주거무? 주거무? 이게 맞겠다. 이게 깔끔하겠다. 아, 나 P48인데 이거 언제 씨. 주거무. 근데 이거 스킬 한번 쓰면 난리 나지 않을까?
메다르다 가문의 경의를.
그런 생각이 조금 있네요. 스킬 한번 제대로 빡 한번 조지면 데미지 왔다일 것 같긴 한데 진짜 럭키 징크스밖에 없다 이거는. 아니면 나 죽는다. 이런 미르스틴. 김태호 미친 새끼. 탱템 탱템 탱템.
박살을 내 각오해! 누가 이 멍청이 좀 치워봐.
집에 가고 싶지?
야, 이거 하나만 찾으면 되거든? 불에 매려.
자, 시스템을 해킹해 보실까?
이렇게. 이게 맞는 판단인지는 이번 전투에서 나올 거야.
애들 장난 같은 칼싸움 그만하고 정신 나가볼까?
아니, 궁 언제 쓰냐? 뭐야? 지크 2개. 이건 좋습니다. 이거는 김태호에 부족했던 그 모시기야. 그거를 채워줬죠?
자,
찾을 게 존나 많다. 야, 이거 구레까지 짤 수 있어? 나 두 대는 버틸 수 있거든?
각오!
각오해!
뽀잉 뽀잉.
엔진 가동.
에코 넣을걸. 그럼 매복자 박는데.
아, 총알 낭비라니 너무 좋아.
매복자 받으면 치명타 확률 80%.
잘가.
이거 꽤 덜컹거리겠는걸.
잠깐만, 선생님! 선생님! 지크 두 개 들 줄 알았으면 죽죽검이 맞았다. 거학보다는. 일단 탱탱 먼저 맞춥시다. 구원 하나 L이고 감시자 맞고요.
사람은 살고 또 죽기 마련.
떴다.
변화는 좋은 거다.
아, 근데 이거 에코가 나으려나? 사감시가 나으려나? 아, 매복자가 들어가서 10렙 때 그냥 넣어야 될 듯요?
사람은 변화는 좋은 것.
10렙 때 4감시를 넣죠. 이게 맞는 것 같은데요?
애들 장난 같은 칼싸움 총으로 놀아볼까?
스킬 한 번, 두 번,
도망쳐봤자 소용없다.
각오해! 그 전에 죽네? 스킬, 스킬. 야, 이거, 아, 야, 야, 야. 아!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아, 존나 다행이다. 떴다. 고물의 왕.
잡아보시죠.
여기만 이기면 안정권인데? 어떻게 안 되냐?
각오해!
야, 존나 세, 징크스! 개말도 안 돼. 이게 반군? 근데 징크스 이성을 못 찍으면, 아, 걔를 못 잡을 것 같은데? 다 원거리라서? 메인 딜러가? 웅덩이네요? 상관없네.
엔진 가동. 귀염둥이, 날 실망시키지 마.
자폭 버튼 개사기.
좋아, 방화벽은 뚫었고.
이거 반군 만들 수 있냐? 그럼 감시자가 낫겠다?
아, 총알 낭비라니 너무 좋아.
존나 무서워. 정손이랑 그리고 이렇게 하고 감시자 줍시다. 이게 맞는 것 같아. 다 이길 것 같죠? 그리고 마지막 웅덩이랑 초밥은 일라오이 탱템으로. 럼블 자폭 버튼이라서 럼블템을 만들까요? 일라오이 템을 탱템으로 하고? 그게 맞겠네. 럼블 계속 진화시켜줄 거니까. 부르저템이 낫겠다.
애들 장난 같은 칼싸움 그만하고 총으로 놀아볼까?
검은 장미단?
안 물어볼까봐
대포. 빵. 존나 세다.
깨달음을 얻거나 목숨을 잃거나.
깨달음은 어떠냐? <laughs> 야, 존나 세. 야, 징크스 말도 안 돼. 이거 이성이면 다 잡겠는데? 아, 근데 초토화 로켓은 피해량이 안 늘어나네. 아, 스킬 데미지도 안 늘어나네. 그냥 이성 스탯 증가밖에 없네. 하긴 이거 늘어나면 미치긴 해. 원거리 한 방에 잡는데.
찾았나? 각오해!
귀염둥이, 날 실망시키지 마. 덜컹거리겠는걸.
일성이랑 이성이랑 딜 차이가 없어야 되네요. 있으면 안 되네. 있으면 큰일 나네. 아, 근데 딜 차이가 있으면 큰일 나네. <laughs> 조싸기네 이거.
셋을 셀 동안 기회를 주지. 셋 끝이야. <laughs>
간다.
아, 이런 총알 낭비라니 너무 좋아.
아니, 징크스 하나만 쓰고
안 물어볼까봐 걱정했잖아. 귀염둥이, 날 실망시키지 마.
이거 그냥 감시자 다 때려박아도 될 것 같은데? 아야, 존나 센데? 어? 뭐지 이거? 아니 3코 삼성을 두 개를 만들었는데 4코 삼성을 만들었어?
가만히 좀 있어봐. 총 좀 쏘게. 빨리!
아니 오케이 했노?
애들 장난 같은 칼싸움 그만하고 총으로 놀아볼까? 잘 가!
야, 뜰만 안 돼! 야, 이거 징크스 이성 되면 할만하다.
진작 도망쳤어야지.
야, 이거 맞짱 뜰만하다. 그치? 징크스 이성만 만들면 돼. 그리고 얘가 문도 삼성만 안 만들면 돼.
빨리! 총을 3개쯤 들고 다니면 사과할 필요가 없어진다고.
사람은 살고 또 죽기 마련. 변화는 좋은 법.
자, 이 큰 대통령 줄까?
후퇴는 없어.
아, 나 기물락 족같다.
박살을 내주마. 도망쳐봤자 소용없.
좀 죽어주셔야겠어.
제발. 제발! 제발! 아흐. 안 된다. 아. 징크스 이성이라도 안 되겠지, 이거? 럼블 풀강하면 비빌려나?
마지막 유언이라도? 아, 됐어. 그냥 죽어. 잘 가라. 총알 낭비라니 너무 좋아.
아, 근데 이게 검은 장미단보다 훨씬 세네, 반군이. 아, 이거 조싸기 덱이네. 아, 제발 독립시행. 얘 분신 만나게 해주세요. 좆됐다. 어떻게 안 되냐? 문도 사성이 그렇게 안 세거든? 럼블 30개 맞췄단 말이에요. 아, 근데 이거 양심 없는 거긴 한데 어떻게 안 되냐?
애들 장난 같은 칼싸움 그만하고 정말.
아! 자, 반군 징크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야, 징크스 찾으면 1등이네. 일반적인 판에서 징크스 찾으면 1등이네요. 4코3성 두 마리랑 비비니까 야, 이거 개사기네요, 반군.